우리가 가려운 곳을 긁지 않고 엉뚱한 곳을 긁으면 시원하지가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관절염 통증의 원인이 연골이 아니라 에서 오는 경우라면 아무리 좋은 줄기세포로 연골을 재생을 시켜도 효과가 안 나타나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제애정형외과 서희수 원장입니다. 요즘 무릎 관절염에서 닳아진 연골을 재생한다는 다양한 줄기세포 치료가 유행처럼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줄기세포 치료를 하면 정말 닳아진 연골이 재생되어서 인공관절 수술을 안 해도 되는지 줄기세포 치료의 허와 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 퇴행성 관절염은 뼈를 보호막처럼 덮고 있는 연골이 닳아지는 질환인데요. 두께가 삼 밀리미터에 불과한 연골은 스스로는 재생이 안 되기 때문에 예전에는 그냥 참고 지내다 연골이 다 닳아 없어지면 그제서야 인공관절 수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인공관절 수술은 이 자체가 큰 수술이기도 하고요. 후유증이나 부작용이 생길 경우에 해결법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말기 관절염이 되기 전에 손상된 연골을 미리 재생하자라는 연구가 이루어지게 되었어요. 이러한 목적으로 개발된 것이 바로 줄기세포 치료인데요. 줄기세포는 몸속에 숨어 있다가 인체의 어느 세포로든 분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세포를 말합니다. 특히 골수나 지방의 줄기세포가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느 부위에서 추출했는지에 따라서 골수 줄기세포 치료 혹은 지방 줄기세포 치료로 분류하고 있어요. 이 퇴행성 관절염은 심한 정도에 따라서 일 기부터 사 기까지 나뉘는데요. 줄기세포 치료는 이 기나 삼 기 관절염에서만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나 삼 기 관절염이라면 모든 경우에 줄기세포 치료가 효과적일까요? 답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이 무릎 관절염에서 연골이 어떻게 닳아 없어지는지를 모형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빨간색 그 의자를 뼈, 이 책을 연골이라고 가정하면요. 외상으로 인한 연골 손상은 연골이 보시는 것처럼 좁고 깊게 패이는 것처럼 생깁니다. 이 책이 연골, 요만큼 빈 공간이 바로 좁고 깊게 패인 연골 손상이에요. 그런데 퇴행성 관절염에서는 연골 손상이 넓고 얇게 이렇게 깎이듯이 발생을 합니다. 이렇게 팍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한 겹 한 겹 이렇게 벗겨지는 식이에요. 이렇게 벗겨지는 식입니다. 말 그대로 관절염에서는 연골이 손상된다는 표현보다는 닳아진다는 표현이 더 적합한 것이죠. 그런데 아무리 줄기세포를 주입을 해도 옆에 지지하는 정상 연골이 없으면 줄기세포가 고이지를 않고 다 옆으로 흘려버립니다. 결과적으로 원하는 연골 재생은 이루어지지 않아요.
결론적으로 이 기나 삼 기 관절염 중에서도 연골 손상이 국소적으로만 있고 주위 연골은 좀 말짱해서 이렇게 구덩이같이 파인 일부 경우에서만 줄기세포 치료가 효과가 있는 것이고요. 대부분의 이 기, 삼 기 관절염에서는 이 깎이듯이 전층이 골고루 닳아지기 때문에 줄기세포 치료가 적합하지 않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이 퇴행성 관절염에서 통증의 오십 퍼센트는 연골이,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인대나 힘줄이 원인인 것으로 보고되고 있어요. 우리가 가려운 곳을 긁지 않고 엉뚱한 곳을 긁으면 시원하지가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관절염 통증의 원인이 연골이 아니라 인대나 힘줄에서 오는 경우라면 아무리 좋은 줄기세포로 연골을 재생을 시켜도 효과가 안 나타나는 것이죠. 오늘은 무릎 퇴행성 관절염에서 줄기세포 치료의 허와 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요약하면 이 기나 삼 기 관절염이라고 해서 무조건 줄기세포를 한번 해보자 라는 식의 접근은 옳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무릎 관절염 통증의 절반은 연골이 아니라 힘줄이나 인대에서도 오기 때문에 무조건 연골 재생만 고집할 것이 아니다. 원인에 따른 맞춤 치료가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애정형외과 서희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